한빛티비 한빛입니다. 민호특공대 여러분, 저는 한빛입니다. 네, 어, 이월달 장민호님 스케줄 있어서 알려드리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월 사일날 장민호님 북미 투어 가시죠. 요거 오후 일곱 시부터 하는데, 어, 요건 엘에이에서 하시고요. 네, 육일날 티비조선 화요일은 밤이 좋아, 네, 오후 열 시에 나오시는데요. 요거는 육 일, 십삼 일, 이십 일 요렇게, 어, 화요일마다 나오십니다. 네, 그 다음에 팔 일날 네, 엠비씨 온 트롯 챔피언에 나오시는데요. 요거는 오후 여덟 시. 네, 그리고 네, 구 일날 네, 케이비에스 투 신상 출시 편스토랑에 오후 여덟 시 반에 나오시고요. 네, 또, 음, 이월 팔일날 어, 티비조선 미스터 트롯 쓰리에 나오시는데, 네, 오후 열 시에 나오시는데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네, 목요일날마다 팔 일, 십오 일, 네, 이십이 일, 이십구 일 이렇게 목요일마다 미스, 미스트롯에 나오시니까요. 오후 열 시 이거, 어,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다음 이십이 일날 엠비씨 온 트롯 챔피언 오후 여덟 시. 네, 요렇게, 어, 장민호님 스케줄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한빛티비였고요. 저희 채널 구독, 시청, 후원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